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춘근 방송의 이춘근입니다. 오늘은 문정권 오 년 포퓰리즘적 확대 재정으로 국가 부채가 급증하여 작년 일반 정부 부채 D2 오십일 점 오 퍼센트, 공공부문 부채 D3가 육십팔 점 구 퍼센트였다라고 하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작년 중앙 및 지방정부와 비영리 공공기관 등 일반정부 부채 D2가 처음으로 천육십조 원을 돌파했습니다. D2에다가 한국전력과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 등 비금융공기업 부채를 포함한 공공부문 부채 D3는 천사백이십칠조 원으로 지디피의 칠십 퍼센트에 육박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. 문재인 정부 오 년간의 확장재정 후폭풍과 세계에서 가장 빠른 저출산 고령화 추세가 맞물린 결과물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. 이천이십일 년 국가채무 D1은 구백육십칠조 이천억 원이었습니다. 기재부가 십이월 십오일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회계연도 일반정부 및 공공부문 부채 집계 결과에 따른다면 지난해 지디피 대비 일반정부 부채 비율 D2는 오십일 점 오 퍼센트, 공공부문 부채 비율 D3는 육십팔 점 구 퍼센트로 각각 전년 대비 이 점 팔 퍼센트포인트, 이 점 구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문재인 정부 출범 첫 해인 이천십칠 년에는 각각 사십 점 일 퍼센트, 오십육 점 구 퍼센트였는데 각각 십 퍼센트포인트 넘게 높아졌습니다. 정부의 부채 통계는 국가채무 D1, 일반정부 부채 D2, 공공부문 부채 D3 등으로 나뉘어집니다. 국가채무 D1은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채무를 더한 값으로 정부가 예산을 편성할 때 관리지표로 활용을 합니다. D1의 비영리 공공기관 부채를 더한 D2는 국제통화기금, 즉 아이엠에프 등 국제기구에서 국가 부채를 국제 비교할 때 사용되는 지표입니다. 공공부문 부채 D3는 D2에 비금융 공기업 부채를 더한 값입니다. D3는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서 여덟 개 국가만 산출해서 국제 비교가 어렵지만은 그림자 나라 빚으로 불리는 공기업 부채 전부를 반영해 정부가 안고 있는 재정위험 수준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. 분석 결과 지난해 D2는 천육십육조 이천억 원에 달했습니다. 이천이십 년 구백사십오조 원에서 일 년 만에 백이십일조 천억 원이나 증가한 것입니다. 정부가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해서 백십조 사천억 원에 달하는 국고채 발행에 나서는 등 재정을 확대한 결과입니다. 디쓰리에다가 공무원과 군인연금 충당금 부채까지 포함시키는 광의의 총국가부채 디포를 제가 계산을 해보니 약 이천오백삼십팔조 원으로 지디피의 백이십삼 점 사 퍼센트나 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. 빠른 부채 증가로 인하여서 지난해 D2 비율은 오십일 점 오 퍼센트로 아이엠에프가 선진국으로 분류하는 서른다섯 개 국가 비기축통화국 열한 국가의 평균치인 오십육 점 오 퍼센트에 근접하고 있습니다. 지난 시월 아이엠에프가 발표한 재정점검 보고서에 따른다면 올해 말 기준 한국의 일반정부 부채 전망치는 오십사 점 일 퍼센트로 올해 삼 퍼센트포인트 떨어지는 비기축통화국 평균 오십삼 점 오 퍼센트를 사상 처음으로 넘어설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. 기재부에 따른다면 D2 중에서 만기가 긴 장기 부채 비율은 팔십육 점 오 퍼센트, 고정이자 부채 비율은 구십팔 점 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. 부채의 팔십삼 점 오 퍼센트를 국내 채권자가 보유하고 있어서 급격한 대외 환경 변화에 따른 대응 여건은 크게 나쁘지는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그러나 증가 속도가 너무 빨라서 효율적으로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. 공공부문 부채는 천사백이십칠조 삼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십일 점 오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. 지디피 대비 공공부문 부채 비율은 이천십칠 년 오십육 점 구 퍼센트에서 이천십팔 년 오십육 점 팔 퍼센트로 약간 내렸으나 이천십구 년 오십팔 점 구 퍼센트로 반등한 뒤에 이천이십 년 육십육 퍼센트, 이천이십일 년 육십팔 점 구 퍼센트로 급격히 상승을 했습니다. 공공부문 부채 중에서 비금융공기업 부채는 사백삼십구조 칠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삼십일조 육천억 원 늘었습니다. 지디피 대비 비율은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오른 이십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한전과 발전자회사 부채가 설비투자 차입금과 공사채 발행 증가에 따라서 십일조 육천억 원 늘었습니다. 엘에이치공사도 정책사업을 위한 차입금, 공사채 증가로 부채가 구조 원 증가했고, 한국가스공사는 운전자금 차입금과 공사채 증가로 오조 구천억 원이나 증가했습니다. 전망은 더 어두운 상황입니다. 기재부는 보고서에서 저출산과 고령화, 성장 잠재력 하락 등 중장기 재정 여건을 감안하면 재정준칙법제와 지방교육재정교부금 개편 등 건전성 관리 강화가 필요하다고 진단을 했는데 바람직한 지적으로 생각이 됩니다. 또한 장기 재정 전망을 기반으로 우리 재정의 위험 요인을 진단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재정비전 이공오공 등 중장기 재정 전략을 수립하는 것은 바람직한 조치로 보여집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동영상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